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주간 북한 관련 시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 북한 관련 내부 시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주 김정은과 노동당이 노동신문을 통해 전체 북한 주민들에게 집요하게 강요한 내용은 그 첫째가 김정은을 수령 반열에 올려세우기 위한 김정은 위대성 선전입니다. 그리고 그 둘째가 소위 김정은주의 내용 선전입니다. 그 세 번째가 현재 북한 일꾼, 당원, 근로자들 속에서, 즉 전체 북한 주민 사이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릇된 현상에 대한 지적입니다. 이 행성에서 제일 재미없고 제일 파렴치하고 제일 광신적인 시사 분석이지만은 김정은 북한이 망해가는 과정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매주 북한 관련 주간 시사 분석을 상당히 공들여서 하고 있답니다. 북한 내부 관련 시사의 첫 번째입니다. 김정은을 수령 반열에 올려세우기 위한 김정은 위대성 선전 내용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노동신문은 주간에 이 주제와 관련해서 김정은이 직접 검토하고 게재 비준한 사설, 논설, 정론을 엿새 중에 무려 네 건이나 내보냈습니다. 아, 뻔뻔합니다. 이 문제에서 노동신문은 우선 수령이 위대하여 나라와 민족이 위대하다라는 전제부터 깔고 김정은의 소위 위대성이라는 것을 이렇게 제창했습니다. 첫째, 김정은 위대성 첫째입니다. 김정은의 품격과 자질은 비범하다는 말만 가지고서는 그 위대함을 다 표현할 수 없는 해서 세인이 우러르는 걸출한 위인이라는 겁니다. 때문에 지금 세상 사람들은 현 시대의 가장 이상적인 지도자, 몇 세기에 한 번이나 출현할지 말지 하는 위대하고 지혜롭고 강력하고 멋있는 지도자로 칭송하고 있답니다. 아울러 전 세계 언론들이 국제 정치 무대에서 다 묻는 존경과 훈모를 받고 있는 김정은의 위대성에 대해 지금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답니다. 심지어 적대적인 나라의 정치인들까지도 김정은을 위대하고 탁월한 지도자로 끝없이 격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렬하고 못났으면 창피한 줄도 모르고 북한 주민 사이를 향해서 이런 망발을 하고 있겠습니까?
김정은 위대성의 두 번째입니다. 김정은이 곧 이 행성의 천재적인 사상리론가의 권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상 사람들이 김정은에 대해 이 세상 그 누구도 견줄 수 없는 사상리론의 대가를 모신 것은 조선인민과 세계 진보적 인민들에게 있어서 커다란 행운으로 된다. 또 반제 자주 위협이 나아갈 길을 휘황히 밝혀주는 김정은 각하께서 계시어 인류의 미래는 아주 낙관적이다 라고 하면서 김정은을 끝없이 이렇게 추앙하고 있답니다. 김정은 위대성 세 번째입니다. 김정은이 현시대 인류의 앞길을 밝혀주는 주체의 태양이랍니다. 그래서 지금 세인이 김정은에게 담없는 신뢰와 존경을 보내고 있답니다. 또 김정은의 위대성 네 번째입니다. 김정은이 초인간적인 정력을 가진 지도자랍니다. 김정은의 혁명 용도의 하루하루는 다른 나라 국가 지도자들이 몇 달, 몇 년과 맞먹는데 이에 대해서 지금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국민을 위한 정치를 표방하는 정치가가 많고 많지만 인민을 위해 자신을 깡그리 바치는 데서 한 생이 더 없는 기쁨과 최상 최대의 낙을 찾는 수령은 김정은 하나뿐이다. 이렇게 칭찬하고 있답니다. 여기서는 어, 김정은을 수령이라고 또 붙여놨습니다. 얼마나 교활한 놈인가 보십시오. 위대한 수령 김정은이란 말은 절대로 안 씁니다. 이렇게 돌려서 자기를 수령으로 지금 계속 이렇게 피알하고 있습니다. 노동신문은 이렇게 김정은을 냅다 치켜세운 뒤 김정은의 인민사랑은 정령 그 폭과 깊이와 열도에 있어서 동서고금 그 어느 위인 전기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 이렇게까지 예, 선전했는데 어, 김정은이 아마 어, 미쳐도 더럽게 미쳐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책입니다. 북한 내부 관련. 이번 주 김정은과 노동당이 노동신문을 통해 내보낸 김정은주의 선전 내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몇 주 전 뉴스를 보니 어느 국회의원이 나와서 북한이 최근에 김정은주의라는 말을 쓰기 시작했다는데 그 내용이 뭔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노동신문은 이번 주 김정은이 직접 검토하고 게재 비준한 중요 기사에서 김정은주의 내용에 대해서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주체 백년대회 첫 기슭에서 김일성, 김정일주의를 당과 혁명의 영원한 지도사상으로 온 사회의 김일성, 김정일주의화를 당의 최고 강령으로 선포한 것. 둘째, 김일성, 김정일주의의 백과전서적인 풍부성과 거대한 생활력, 영원한 생명력을 더욱 뚜렷이 해놨다는 겁니다. 셋째, 인민의 심부름꾼 당 건설 사상을 내놨답니다. 예. 넷째, 김정일 애국주의를 발전시켜서 우리 국가 제일주의 사상을 제시했답니다. 다섯째, 전인민 과학기술 인재화 방침을 내놓은 것. 어, 이것이 바로 김정은주의라고 노동신문은 밝히고 있습니다. 결국 김정은주의는 김일성, 김정일이 저들 족속의 세습 독재를 유지 영구화하기 위해 북한 주민들을 노예화하고 경제를 파괴해서 북한을 빌어먹는 나라, 전체 북한 주민을 빌어먹는 인민으로 만든 소위 김일성, 김정일 주의를 오늘의 체제위기 상황에 맞게 더욱 개혁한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 본질을 보시면 됩니다. 어, 다음 어, 노동신문이 이번 주에 줄기차게 제창한 음, 현재 북한의 일꾼 당원 근로자들 속에서, 즉 전체 북한 주민 사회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릇된 현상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실 노동신문이 지적했다면 이것은 곧 김정은이 지적했다는 말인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열심히 일할 생각은 하지 않고 불리한 정세에 눌려서 자리 지킴, 현상 유지만 하고 있다. 둘째, 누가 보거나 평가해주면 일하고 그렇지 않으면 일을 안 한다. 셋째, 소심성, 눈치 노름, 오 분 열도식, 중도 반단식으로 혁명 임무 수행을 잘 하지 않고 있다. 이겁니다. 넷째, 특히 일꾼들. 일이 잘 안 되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당에 걱정을 끼친다고 하면서 계속 거짓 보고를 올리고 허풍을 치고 있다. 아, 이 허풍은 어, 김일성 족속 체제에서 북한 간부들의 전유물입니다. 다 허풍입니다. 이거는 뭐 오늘 특별히 나타난 것이 아니라 김일성, 김정일 시대 때부터 쭉 이어져 오는 것입니다. 김정은이 내놓은 정책과 해결책이 얼마나 북한 주민사회의 이해관계와 괴리되어 있으면 김정은이 매일같이 강요하고 협박하면서 울부짖어도 이런 현상이 사라지지 않고 있겠습니까? 돌이켜보면 김일성은 죽는 날까지 종파분자들이 암일 책동으로부터 나를 지켜준 것은 인민이라고 자랑질했습니다.
또 김정일은 죽는 날까지 고난의 행군 시기에 나를 믿고 지켜준 것은 인민군대라고 자랑질했습니다. 지금 김정은은 저 자리에 올라간 지 십 년이 됐는데도 얼마나 자랑질할 게 없으면 이번 주 내내 김정은이 제 입으로 자기가 위대하다고 억지 자랑을 하고 있겠습니까? 하긴 칠십육 년간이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따라오면서 얼마나 감시와 세뇌, 가난과 배고픔에 진절머리가 났으면 오늘날 북한 주민사회가 김정은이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귀뚱으로도 안 듣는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겠습니까? 민심은 천심이라고 했습니다. 김정은 정권은 분명히 가까운 장래에 붕괴됩니다. 두 번째, 북한 내부 관련 시사입니다. 오늘은 북한이 주장하는 유엔사 해체 문제와 대한민국 정부가 애쓰고 있는 종전선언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종전선언은 김일성 족속이 제창해왔던 것입니다. 종전선언, 그 다음에 종전선언 실현, 그 다음엔 평화협정 체결, 그 다음 단계가 주한미군 철수, 그 다음 단계가 남북연방제 실현. 이것이 김일성 족속이 시종일관하게 추구해온 평화적 방법으로의 대남 적화통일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절대로 저들이 내세웠던 정치적 명분인 종전선언 주장을 하고 있지 않는데 왜 그러겠습니까? 내피셜이 강한 김일성 족속은 저들의 종전선언 주장을 대한민국 정부가 받아 물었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부터는 유엔사 해체를 주구장창 어, 주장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주장하는 유엔사 해체는 군사적 논리, 즉 힘의 논리에 속합니다. 역시 내피셜이 강한 김일성 족속은 틀림없이 몇 년 뒤에는 대한민국 정부가 유엔사 해체를 들고 나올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북한 핵 문제가 터진 천구백구십 년대 초부터 한치 한치 밀어붙이는 전술, 살라미 전술로 저들의 야망을 유지하고 추구해온 김일성 족속의 본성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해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수호에서는 대한민국 국군이 주력이지만 한반도 전쟁 방지에서는 주한미군과 유엔사가 결정적 역할을 한다. 이것을 항상 잊지 마시고 경각심을 높일 것을 부탁드립니다. 주간 북한 관련 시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